삼 번. 보이니?
안 되나?
네.
제가 이차 함수가 되려면 y의 제곱의 계수는 영 돼야 되고요.
네.
X의 제곱의 계수는 영 되면 안 된다.
네.
다시 뭐라고?
Y의 제곱의 계수는 영 돼야 되고 x 제곱의 계수는 영 되면 안 되고.
그렇지. 얘는 영 돼야 되고 y의 제곱항은 사라져야 되잖아.
네.
얘는 영 되면 안 된다고.
네.
이거 누가 적어?
오케이?
응?
그래서 제 인수분해하면 뭐 됩니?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일인가요?
네.
그러니까 a가 삼 돼야겠죠? 마이너스 일 되면 쟤가 영 돼버려. x의 제곱의 계수가.
네.
a는 삼. 끝.
음,
야, 그건 싫어. 미쳐버리겠네.
다음 육십오 번.
있어요? 누가 틀려?
네, 있어요.
나 안
B.
얘의 길이가 얘의 길이의
다 헷갈려. 다 헷갈려.
네.
삼분의 일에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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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짜
가자.
대칭이니까
가짜
네.
뭐라고?
이들이
원칭?
대칭.
대칭.
이들이
음. 봐봐. 얘의 x좌표를 나는 뭐라고 하면 a 있으니까 다른 거 쓰자.
에.
P라고 하면, 오케이?
P.
네.
Yes.
얘의 x좌표는 뭐가 되냐?
P.
뭐라고?
아, 아니에요.
어, 어,
<laughs>
P 플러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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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P
삼분의 오 피가 됩니다.
예.
삼분의 오 피.
아, 잠깐만.
삼분의 오 P요.
저거
이 길이가 P면 이 길이는 삼분의 이 피가 돼.
네.
이 길이가 P면 이 길이가 뭐 된다고? 삼분의 이 피.
네.
삼이비랑
삼분의 이 곱한 거랑 같다.
네.
저거 그
오케이?
네.
그럼 이 점의 좌표가 P, 이 피의 제곱인데 P, 뭐라고? 이 피의 제곱.
이피의 제곱이요.
얘나 얘나 y좌표는 같잖아.
네.
즉 이 점의 좌표는 뭐예요? 삼분의 오 피, 이 피의 제곱이죠.
네.
어렵네요.
대입해 여기다가
네.
그러면
대입하면 이 피의 제곱은 a 곱하기 삼분의 오의 제곱하면 구분의
그러면은
구분의 이십오의 P의 네.
이십오 피의 제곱이 돼. p의 제곱 p의 제곱 사라지고 a는 이십오분의 열여덟.
어.
열여덟.
됐습니까?
네.
그러면 뭘 구하랬지 나한테?
사 번이요.
응. A를 구하랬구나. 맞네. 사 번.
지금 나만 이해가 안 돼?
어디가 이해가 안 돼요?
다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었는데?
X좌표를 P라고 놨어? D의 X좌표를 P라고 놓으면,
아니, 다 무슨 풀어, 풀었는데.
아이 선생님이 말한 거 들으라고.
예.
X좌표 D의 X좌표를 P라고 놓으면 E의 X좌표는 얼마가 되겠다고?
예. P라고 두면요. 이의 X좌표요. 삼분의 오 P요.
왜?
어, 저기 적혀있는데. 잠깐만요. 음.
저거를 이항을 한다 생각해봐.
이항.
삼, 삼분의 이비랑 이, 삼분의 비씨를 삼을 삼분의 일을 곱한다 해.
아. 삼분의 일 곱해.
그럼 에이비는 삼분의 이 비씨가 되겠지?
아.
그 일을 P라고 하면은 삼분의 이. 근데 왜 오일까? 그거는 또, 아, 삼분의 이니까.
P랑 삼분의 이 P랑 더한 거잖아.
웃길라 하지 마.
아, 그러네요.
별로 재미없어.
수학에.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예.
그래서 점 이의 좌표가 삼분의 오피, 이피의 제곱이 된다고.
예.
네.
그래서 그놈을 대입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y는 에이엑스의 제곱에
예.
네.
그럼 p의 제곱, p의 제곱 사라지고 아무튼 뭐가 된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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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됐습니까?
예.
네.
그 다음 육십칠 번 뭐예요?
육십칠 번 어디죠?
색칠한 다각형 얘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네요. 이거 뭐 문제요?
네. 문제 아니에요.
얘를 음 십이만큼 평행이동한 걸 얘를 음
야, 난 문제만 풀어.
십이, 팔, 마이너스 사랑 사요.
팔만큼 평행이동한 음
A는 십이,
비씨는
마이너스 사랑 사요.
비씨 기다려. 둘이 x축에서 똑같이 만나나?
그, 풀마대요. 둘 다 같아요, 방향. 그래서 그 대입하면 되는데, y가 영일 때에서 x절편이.
그렇구나.
네.
음.
A는 십이, A prime 말, A prime, 네.
음. A가 지금 누구야? 요놈이죠, 요놈? 요놈을 평행이동한 거.
네.
그러니까 꼭점이 어디라고? 영, 아니 영, 십이.
십이요.
A점, A prime 점은 영, 팔.
팔이요.
오케이? 그 다음 저 평행이동한 거 하나만 써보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의 제곱 플러스 십인데 얘가 x축과 만나는 점 y자리 영 대입한 거야.
네. 네. 네.
영 대입하고 이항하고 곱하면 x의 제곱이 얼마가 되냐? 삼분의 사, 십육이 돼.
네.
그럼 x가 뿔마 사가 됩니다. 이 점과 이 점이
네.
네.
사하고 마이너스 사라고요.
네.
칠.
이해했나요?
네.
네.
이 길이가 얼마? 사.
네.
이 길이가 얼마? 높이 사.
사. 네.
그럼 얘의 넓이 얼마? 팔. 밑변 사, 높이 사, 팔.
네.
얘의 넓이도 얼마? 팔. 다음 얼마? 십육.
음.
난 뺐는데.
몇? 어디? 아, 요, 요거에서 요거를.
네.
음, 뭐 그래도 되고요.
선생님, 그 테스트 몇 분에 풀 거예요?
아니요, 테스트. 아니, 시간 있잖아. 오 분이 풀잖아요.
몇 분째?
내 문제니까.
아니, 그
뭐라고?
십 분, 십오 분 그 정도.
아니라고? 네. 아하.
우리 희망의 소리
제티?
육십구 번.
네.
선생님, 풀고 나서 시간 남으면 하죠.
뭐라고?
풀고 나서 시간 남으면 하죠.
아니요.
해야 돼.
해야 돼.
그럼 초스피드하게 갑시다.
나 C단계 말고 또 뒤에도 스피드 있냐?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이것만 냈어요.
선생님은 천재시잖아요.
아니 근데 팔십 번부터 팔십육 번까지 뭐야 이거?
이거요? 여기 뒤에 두 장이에요.
이거
C 두 장. C는 두
아,
뒤에 한 장 더 있어요.
장이에요. C 두 장이에요. 이번 거.
뒤에 팔십 번부터 팔십육 까지.
어, 뒤에는 다 풀으시면, 그 뒤에는 다 풀으시면 되시는 게 뭐냐면, 딱서 안 해줬거든요.
네. 한쪽, 한쪽이 헷갈려요.
네.
다 몰라요. 다음에 하죠.
일단 그럼 테스트 바로 할까? 안 보, 안 보면 된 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테스트를 먼저 보죠.
네, 테스트 먼저 보자.
문서 샤프 십이.